형님.
응.
나 이제 정신줄 놔도 되지요.
응. 응.
나 좀 잘라요.
Oh, stay. 오랜 기다림 끝에 always 머물지 못한 말들
응. 응.
뒤돌아가는 길 외로이 그리움 삼키고
<laughs> 형님, 나 말이유. 다음번엔 양반으로 안 태어나도 될 것 같소.
왜? 양반으로 태어나서 흰 밥에 고기국 원없이 먹고 싶다며.
<laughs> 그냥 종년이라도 가축이라도 좋으니 형님 새끼로 태어날라요. 형님 그늘서 형님이 주는 밥 먹고 살면 참 배부르겠다. <laughs> 참 행복하겠다.
제발 여기 머물러 나 홀로 부르는 그대의 사랑. 오랜 기다림 끝에 always 머물지 못한 말들
응. 응.
<laughs> 형님, 나 말이유. 다음 번엔 양반으로 안 태어나도 될 것 같소.
왜? 양반으로 태어나서 흰 밥에 고기국 원 없이 먹고 싶다며.
<laughs> 그냥 종년이라도 가축이라도 좋으니 형님 새끼로 태어날라요. 형님 그늘서 형님이 주는 밥 먹고 살면 참 배부르겠다. <laughs> 참 행복하겠다.
제발 여기 머물러. 나 홀로 부르는 그대의 사랑.